안녕하세요. 샵꽁뜨 수빈쌤입니다. 항상 톡톡 튀는 탈색 컬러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탈색 없이 자연스러운 브라운톤 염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펌을 주기적으로 하셔서 탈색이 힘드신 분들, 직장 때문에 너무 밝은 염색을 못하시는 분들, 또 자연스러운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다 너무너무 추천하는 컬러들이고요. 탈색 없이 할 수 있는 컬러라서 누구나 부담 없이 도전하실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브라운톤 염색에도 디테일한 차이로 느낌과 이미지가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하면 좋으세요. 자, 그럼 브라운톤 염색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컬러는 모카 브라운입니다. 흔하게 초코 브라운이라는 이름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고요. 초콜릿색처럼 은은하게 붉은 느낌이 있어서 피부톤에 상관없이 무난하게 누구에게나 잘 어울립니다. 또 톤 다운할 때 애쉬 컬러에 비해 훨씬 유지기간도 좋고 노란기도 어느 정도 잡아줘서 가장 많이 하는 컬러입니다. 많은 분들이 싫어하는 붉은 느낌이 아니라 따뜻해 보이고 부드러운 은은한 빛이라서 고객님들이 항상 만족해하시고 붉은빛을 싫다고 하시는 고객님들도 만족도가 높으신 컬러인 것 같아요. 컬러 밝기는 전체적으로 조절 가능하시며 웨딩 촬영이나 결혼 본식 하실 때에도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컬러입니다. 부드러워 보이고 여성스러워서 신부님의 따뜻한 이미지에 아주 찰떡인 컬러입니다. 상담을 할 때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해주시는 질문이 탈색 없이 애쉬브라운 염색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네, 가능은 하지만 최대한 붉은기 없고 애쉬한 컬러들이 들어간다고 해도 탈색한 것처럼은 완벽하게 붉은기가 없을 순 없어요. 그래도 최대한 베이스에 맞춰서 붉은기 없는 컬러로 진행해 드리는데 모발의 두께, 베이스, 컬러에 따라 조금 달라지세요. 그리고 염색을 한 번도 안 한 모발보단 조금 갈색빛으로 염색이 되어 있는 모발에서는 조금 더 예쁜 애쉬빛이 표현됩니다. 밀크 브라운이랑 애쉬 브라운은 정말 선호도가 높은 컬러이지만 모든 분들이 탈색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시면 모발이나 피부톤을 보고 애쉬 브라운에서도 맞춰서 진행해드려요. 그리고 또 너무 어두운 피부톤보단 밝은 피부톤에 조금 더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애쉬 브라운으로 톤 다운을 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모카 브라운에 비해 유지기간은 조금 떨어지는데 붉은기 없이 애쉬한 느낌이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탈색 없이도 오렌지빛과 레드빛은 가능하다 보니 컬러감 있는 염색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특히 저는 노란 피부톤이신 분들은 레드브라운 너무 추천드립니다. 얼굴에 조명이 딱 바로 피부톤이 화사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오렌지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은 찰떡으로 오렌지 브라운이 너무 예쁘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트 브라운은 카키빛이 느껴진다고 해서 카키 브라운이라고도 많이 불러주시는데 매트한 느낌이 매력적으로 붉은기가 전혀 없는 컬러입니다. 붉은 컬러를 하셔서 베이스가 붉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염색을 하고 시간이 지나 주황빛으로 퇴색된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누구나 주황빛으로 퇴색되면 톤다운을 해야 하나 하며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때 톤다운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카키빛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카키빛을 빼드리기도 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넣어드리기도 하니 취향에 맞춰서 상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평소에 메이크업 하시는 스타일이나 피부톤, 직업 특성에 따라 맞춰서 염색을 진행해드리니 상담하실 때 평소 고민이었던 점들을 이야기해주세요. 그럼 최대한 맞춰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한 컬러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게요. 그럼 안녕!